안녕하세요. 귀여운 것들을 덕질하는 키덜트빈이에요. 오늘은 제가 대만에서 구매해온 것들 리뷰해볼게요. 대만으로 이번에 가족여행을 다녀왔는데 가족여행 중간중간 소소하게 구매한 덕질 아이템들과 대만 여행 갔을 때 먹기 좋은 간식 같은 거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피가 좀 큰 것들을 구매를 했더니 테이블에 안 들어가서 일부만 이렇게 꺼내놓고 인트로 찍어보고요. 마침 대만에서 굉장히 큰 토이쇼가 열리고 있어서 구매한 것들도 있고요. 소소하게 돌아다니면서 구매한 것들, 그리고 선물로 구매한 것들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대만 기념품 혹은 대만에서만 구매할 수 있는 아이템들인데요. 대만 여행 기념품만 궁금해서 들어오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요거 먼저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닥터큐, 이거 무슨 젤리인데 이게 한국에서도 판다고는 하는데 대만이 좀 더 양이 많대요. 이거 기념품으로 많이 사간다고 해서 큰 봉지에 있는 걸 사서 그냥 회사 사람들에게 나눠줬습니다. 이것도 되게 맛있다는 과자인데요. 보시다시피 아직 뜯지 않아서 요거 맛있는지는 자막에다 넣어놓을게요. 요것도 까르푸에서 많이들 구매한다고 하는 스너글 방향제인데요. 진짜 향이 좋아요. 그리고 향이 굉장히 다양합니다. 저는 이걸 까르푸에서 팔십삼 원 정도에 구매를 한 것 같은데 시먼딩에 있는 길가에서는 좀 더 저렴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길가에서 다양한 향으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향이 진짜 좋고 안에 세 개 정도 들어있는 것 같아요. 몇 달 동안 사용할 수 있는 방향제입니다. 저렴하니까 주변에 선물용으로 뿌리기에도 좋은 것 같아요. 물론 부피가 조금 차지하는 편이라 들고 올 때 애먹었습니다. <laughs> 다음은 세인트 피터 누가 크래커 커피 맛입니다. 제가 여행 중간에 만났던 하부엉님이 이게 커피 맛이 제일 맛있대요. 그래서 커피 맛, 초코 맛 구매해서 먹어봤는데 저도 진짜 커피 맛이 너무 맛있더라고요. 근데 저희 가족은 다 커피 맛이 맛이 없다고 했습니다. 아무래도 호불호가 갈리는 것 같은데 저는 <laughs> 커피 맛이 맛있어서 커피 맛을 잔뜩 구매를 했고요. 호불호가 좀 덜 갈리는 초코 맛을 기념품으로 주변에 돌렸습니다. 이건 열네 개짜리 패키지고요. 조그맣죠? 매장에서는 이십 개, 삼십 개도 팔았던 것 같은데 시먼딩에는 이게 매장 앞에 자판기도 이십사 시여서 매장이 열기 전에도 자판기로 구매할 수 있었습니다. 열네 개에 백사십 원이었고요. 개당 십 원 정도에 굉장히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기념품이죠. 그리고 다음은 펑리수입니다. 저는 이걸 라이하오라는 용캉제에 있는 소품샵에서 구매를 했고요. 이 펑리수는 파인애플이 들어간 쿠키 같은 건데 굉장히 다양한 형태로 판매되고 있어요. 부모님이 가져온 펑리수도 두 가지 있는데 이거는 에그롤을 샀더니 서비스로 준 펑리수고요. 요거는 까르푸에서 저렴하게 구매한 펑리수입니다. 부모님은 이거 그냥 주변에 가볍게 돌릴 기념품으로 산다고 구매하셨고, 요거는 제가 먹어봤는데 너무 퍽퍽하고 맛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음, 펑리수는 안 사도 되겠다 생각했는데 라이아오에서 펑리수를 시식할 수 있었어요. 파인애플 맛 펑리수랑 그 망고 맛 펑리수가 있었는데 둘 다 매우 맛있었지만 저는 파인애플 맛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저희 언니는 망고를 더 맛있게 먹었던 것 같은데 제가 느끼기에는 파인애플 맛이 강해서 저는 이걸 구매했는데 저희 언니는 파인애플 맛이 강해서 별로라고 하더라고요. 이런 것도 조금 호불호가 갈릴 수 있으니까 누가크래커, 펑리수, 에그롤 이런 거는 모두 시식을 할 수 있거든요. 시식하시고 자기 입맛에 맞는 걸로 구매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저는 이게 진짜 맛있어서 좀 더 구매하고 싶었는데 이거 여섯 개인가 들어있는데 굉장히 비쌌던 걸로 기억해요. 그래서 요것만 구매를 했습니다. 다음에 간다면 좀 더 쟁여서 먹고 싶어요. 그리고 다음은 짠! 저희가 국립고궁박물원에 갔는데 거기가 정말 정말 큰 박물관이었어요. 저희 아빠가 꼭 가고 싶다고 해서 갔고요. 거기서 요 옥배추랑 동파육이 가장 유명한데 요 옥배추 인형 구매했습니다. <laughs> 저는 옥배추에 대해서 잘 몰랐는데 기프트샵에서 배추 인형을 보고 웬 배추 인형이 있어? 이랬거든요. 근데 여기가 옥배추가 되게 유명하대요. 그래서 옥배추도 보고 동파육도 보고 나오는 길에 지하에 있는 기프트샵에서 옥배추 인형을 구매했습니다. <laughs> 약간 이렇게 깨먹고 있는 아이라서 옷을 입혀주는 것도 귀여울 것 같고요. 약간 머리는 이렇게 고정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배추 인형이라니 좀 대만도 독특하지 않나요? 되게 중압감 있는 그런 박물원에 있는 굿즈였는데 너무 하찮고 귀여운 그런 배추근입니다. 귀여워. 이렇게 키링 형태로 되어 있고 제가 이거 달고 다니면 뭐야 저 사람은 배추 좋아하나 봐 하겠지? <laughs> 약간 그런 점이 킹받아서 구매를 했습니다. 다음은 그냥 이렇게 조그만 가방인데요. 사실 이거는 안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그래도 귀여운 요소가 하나 있으니까 같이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융캉제에 있는 되게 유명한 마마 우산? 이름이 맞나? 기억이 안 나는데 거기에 있는 우산샵에서 구매를 한 가방입니다. <laughs> 갑자기 웬 가방? 이러겠지만 제가 거기에 우산경 양산을 사러 갔는데 참고로 이건 아마 일본 거일 거예요. 거기서 대만제보다 다른 일본이나 독일제 제품이 많더라고요. 그래도 이거 되게 가볍고 지퍼로 여는 게 편해 보여서 요거 구매를 했고, 근데 요거 양산을 사고 옆을 이렇게 둘러보는데 요런 조그만 코듀로이 백이 쭈루룩 걸려있는 거예요. 저희 엄마 하나 사주려고 구경하고 있었는데 거기 사장님께서 본인 친구분이 이걸 핸드메이드로 만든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패치도 되게 다양한 고양이가 있었거든요. 귀여워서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가격도 꽤 저렴했어요. 가을에 되게 잘 어울리는 색감이죠. 요거 하나 구매를 했고, 이 밑에 있는 이 니트 가방은 제 동생이 융캉제에 있는 소품샵에서 구매해준 가방입니다. 동생이 준 선물이라 자랑하고 싶었어요. <laughs> 이렇게 다양한 고양이가 있는 가방이고, 구독자님 중에 한 분이 고양이 마을 가달라고 요청해 주셨는데 저희 가족여행인지라 그 일정을 추가할 수 없어서 고양이 마을은 못 갔지만 고양이 가득한 가방을 선물로 받았습니다. <laughs> 그리고 마지막! 이거 까먹을 뻔했네. 타오위안 공항 안에 있는 면세점에서 구매한 인형입니다. 파일럿 모자를 쓰고 있고요. 제복을 입고 있는 곰돌이인데 이렇게 에어샵 타이완에서 구매할 수 있고요. 뭔가 대만을 다녀온 기념품을 구매하고 싶었는데 딱히 그런 걸 못 구매해서 하나 구매를 해봤습니다. 파일럿이라 I love planes 라고 적혀있고 요건 작은 사이즈고요. 큰 사이즈도 있었는데 진짜 마음 같아선 큰 사이즈 갖고 오고 싶었는데 너무 커서 <laughs> 작은 아이로 타협봤습니다. 저희가 이지카드를 충전을 오백 달러나 했는데 조카들과 함께한 여행이다 보니까 택시를 많이 탔어요. 그래서 이지카드가 많이 남았는데 공항에 있는 면세점에서 이지카드 사용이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지카드로 결제하고 굉장히 저렴하게 데려왔습니다. 이제 덕후의 쇼핑템을 보러 갈까요? 다음은 카나헤이 우사기입니다. 요 아이 얼굴은 본 적 있는데 뭔가 이름은 처음 듣는 분들 계실 거예요. 제가 가끔 리뷰를 했었는데 제가 좋아하는 일본 캐릭터 카나헤이 우사기입니다. 대만에 카나헤이 우사기가 꽤 인기가 많은가 봐요. 되게 다양한 굿즈로 나오고 있었고 그중에서 몇 가지 구매를 해봤습니다. 먼저 이거는 목베개입니다. 택도 귀엽죠? 요거는 대만에서 나온 것 같아요. 공항에서 구매를 했고 굉장히 저렴하게 구매를 했습니다. 원래 이거 말고 돈키호테에서 판매하는 인형이나 목베개 이렇게 뒤집을 수 있는 그런 걸 사고 싶었는데 천사백 달러가 넘더라고요. 어, 그건 조금 너무 비싼 것 같아서 패스를 하고 공항에 갔는데 이백 달러대에 저렴하게 구매를 했습니다. 짠! 제가 뽑은 주먹밥 우사기입니다. 제가 이 영상을 먼저 올렸을지 모르겠지만 <laughs> 진짜 되게 웃긴 방법으로 나왔거든요. 어떻게 그렇게 나오지? 라는 싶을 정도로 진짜 웃기게 나왔거든요. 뽀글뽀글한 주먹밥에 하찮게 귀랑 팔, 김, 꼬리가 달려있는 오니기리 우사기입니다. 택은 아까 거랑 똑같이 들어갔고요. 대만에서 나오는 라이센스 제품인 것 같아요. 그래도 홀로그램도 있고요. 대만도 인형 뽑기에 가품이 진짜 많아서 택이랑 홀로그램 꼭 확인하고 뽑는 걸 추천드립니다. 인형 뽑기는 다 십 원인데 위에 이렇게 가격이 적혀 있어요. 얘는 삼백오십 원이라고 적혀 있었거든요. 그게 아마 가차의 천장 시스템처럼 삼백오십 원이 들어가면 아마도 바로 뽑히는 세팅인 것 같더라고요. 제가 이거 말고 다른 아이 뽑다가 얘가 나오니까 그 천장 시스템이 리셋되는 걸 확인했습니다. 삼백오십 원 가치의 인형이면 정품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다른 미니 뽑기에 있는 거는 막 백십 원, 백오십 원 이렇게 막 써 있었어요. 그런 애들은 가품이겠죠? 짠! 요거는 제가 앞에 말했던 큰 토이쇼에서 구매한 피규어인데요. 이게 원래 사백오십 원, 사백오십 원, 총 구백 원짜리인데 두 개 세트로 구매하면 팔백 원에 판매하고 있어서 구매를 했고요. 지금은 뜯기 조금 아까워서 나중에 뜯으려고 합니다. 그래도 이렇게 다 앞에가 보이는 블리스터 포장이라 최대한 애들이 잘 보이는 걸로 골라왔어요. 이렇게 옆면도 귀엽고요. 뒷면도 귀엽습니다. 옆면을 이렇게 보면 이어져요. 귀엽죠? 설명을 보면 얼굴이 삼백육십 도 돌아가는 것 같죠? 근데 굳이 왜 삼백육십 도 돌아가게 만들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소장용으로 두려고요. 그리고 다음은 제가 랜덤 피규어로 뽑은 카나헤이 우사기입니다. 집에서 놀고 있는 우사기 시리즈였는데 제가 가장 갖고 싶다고 했던 티비가 있는 아이로 뽑았고요. 책상이 된 피스케도 너무 귀엽고 포테토칩도 귀여워요. 이렇게 앉아서 리모컨으로 티비를 보는 그런 연출을 해줄 수 있습니다. 우사기도 굉장히 귀엽죠? 무릎 꿇고 앉아있어요. <laughs> 티비 내용은 이런 걸 보고 있고요. 이렇게 랜덤 피규어까지 진짜 카나헤이 친화적인 나라였습니다. 이걸 빼먹다니. 제가 이거 insta 스토리로 올렸었는데 기억하시나요? 되게 사이즈가 큰 인형인데 용 옷을 입고 있는 우사기랑 피스케인 거예요. 이거 어떻게 참아. 심지어 색깔도 노란색, 민트색, 제가 좋아하는 색감인 거예요. 그래서 와, 이거 진짜 너무 사고 싶은데 그 앞에서 계속 고민하고 있었거든요. 사실은 이거를 안 사고 스토리만 올리고 이렇게 갔다가 돈키를 갔다가 자꾸 얘가 생각나서 안 되겠다 하고 다시 돌아가서 구매를 했습니다. 사이즈가 진짜 크고 용 옷을 입고 있는 우사기랑 피스케입니다. 머리 위에 이렇게 끈이 있어요. 이게 중형 인형 사이즈인데 이렇게 끈이 있는 게 너무 웃기지 않나요? 혹시 대만 분들은 이렇게 큰 인형을 키링으로 달고 다니는 건지 이렇게 끈이 달려있고 등 뒤에도 이렇게 알록달록합니다. 귀엽죠? 택은 똑같이 이렇게 들어간 걸로 봐서 다 같은 회사에서 만드나 봐요. 짠! 너무 귀여워. 다음은 디즈니입니다. 조금 소소하죠? 생각보다 대만에 디즈니 굿즈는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있어도 약간 이런 쿠지? 아니면 일본에서 수입된 것들 그런 거 위주라 그냥 대만만을 위한 거는 딱히 없는 것 같았습니다. 첫 번째로 요거 랜덤깡 한번 해서 이렇게 플러피 재질의 뽀송뽀송한 미키를 뽑았고요. 요거는 제가 네 개를 구매했잖아요. 친구들에게 선물하려고 구매를 했습니다. 융캉제에 있는 소품샵에 갔는데 요게 있더라고요. 이게 미니어처 주얼이라는 제품인데 이게 원래 홍콩 세븐일레븐에선가 한정으로 나왔던 건데 여기에서 융캉제에서 <laughs> 발견한 거예요. 너무 신기해서 친구들에게 랜덤깡 한번 해보라고 구매를 했습니다. 이번 주에 아마 친구들을 만날 것 같아서 딱 네 개 구매를 했고요.
요거는 푸 쿠지 딱 두 번 했는데 F상 하나 나와서 이거 <laughs> 엄청 큰 포스터라서 캐리어에 넣으니까 딱 되더라고요. 정말 다행히 구겨지지 않게 잘 갖고 왔고 짠! 눈을 반쯤 감고 있는 푸 인형을 뽑았습니다. 쿠지 딱 두 판 했는데 하나는 B상 하나는 F상이 나온 거예요. 진짜 저는 무슨 해외여행만 가면은 이렇게 큰 상을 턱턱하고 뽑아버리냐고요. 한국에서나 뽑지. <laughs> 정말 신기하게도 이렇게 B상을 한 방에 뽑아버려갖고 이렇게 인형 갖고 왔고요. 요 아이 진짜 갖고 오는데 고생 좀 했습니다. 담요 같은 걸 들고 있는 잠이 들랑말랑하는 푸입니다. 가볍게 구매해본 디즈니였습니다. 아무래도 대만도 일본에서 수입된 거라 똑같이 세븐일레븐에서 뽑았지만 한국이랑 가격은 비슷했습니다. 역시 쿠지는 일본 가서 하는 걸로. 짠! 다음은 제가 좋아하는 일본 캐릭터들 굿즈입니다. 대만이 일본 캐릭터들 굿즈가 진짜 많아서 산리오, 스미코구라시, 치이카와, 카나헤이 등 되게 다양한 일본 캐릭터들을 만날 수 있는데요. 그 중에서 고른 아이들입니다. 요거는 편의점에서 구매한 거고요. 원래 동전 소진하려고 구매한 십사 원짜리 막대사탕인데 토카게는 이미 없어서 돈까츠로 골랐고요. 그리고 요거는 뭔가 랜덤깡 느낌이 나길래 그냥 설명도 안 보고 구매를 했고요. 딱 봐도 십 종 <laughs> 랜덤깡 느낌이죠? 저희 호텔 일 층이 헬로키티 편의점이어서 캐릭터 굿즈가 유독 많았습니다. 과자 같은 게 들어있는 것 같은데? 사탕인가? 요런 게 들어있고 짠! 오! 대박! 토카게! 어머, 나의 사랑 토카게가 이렇게 나온다고? 제가 대만에서 랜덤깡 운이 진짜 좋았거든요? 와, 우와, 뭐야? 안에 뭔가 들어있어. 이렇게 마법 항아리 같은 그런 모습의 키링입니다. 안에 뭔가 들어있어서 되게 영롱하네요. 귀엽다. 그리고 안에 있는 건 사탕들입니다. 혹시 모양이 있지 않을까? 오! 돈까츠야. 헐. 요거는 펭귄. 네코? 먹을 걸로 장난치면 안 되는데. <laughs> 토카게를 이따 찾아서 종류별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다음은 오션밤. 이게 시먼딩에 돈키호테가 있더라고요. 근데 돈키호테 갔는데 요런 오션밤이라고 치이카와랑 모몬가가 그려진 음료수가 있어서 하나 구매를 해봤습니다. 피치 맛이라고 되어 있고요. 가격은 기억이 안 나니까 자막에다 적어둘게요. 이렇게 둘이 이렇게 <laughs> 조그맣게 그려져 있어. 이거랑 꿀맛? 이렇게 두 가지가 있었던 것 같은데 저는 피치 맛이 더 맛있을 것 같아서 이걸로 골라왔습니다. 사실 돈키호테는 아무래도 일본 제품을 판매하기도 하고 그래서 대만 제품을 제외하고 일본 제품은 가격대가 조금 있는 편이었어요. 장난감이나 피규어 같은 것도 일부 제품은 한국보다 저렴했지만 현재 일본에서 판매하는 신상 같은 거는 굉장히 비쌌습니다. 한국에서 구매하는 게 더 저렴했어요. 그리고 요것도 편의점에서 동전 털려고 구매를 한 건데 뭔지 모르고 그냥 가장 저렴하길래 구매를 했어요. 이거 포장지를 뜯으면은 키티가 아예 없어져 버리는데? <laughs> 사탕류일 것 같은데 뚜껑에 이렇게 키티가 있고요. 어떻게 여는 거야? 어? 아, 약간 립스틱 모양의 사탕 같은 건가 봐요. 불량식품 재질. 이렇게 키티였습니다. 이렇게 두 개 구매하니까 십사, 십오여서 원래 이십구 원이 결제가 돼야 되는데 무언가 할인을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이십육 원에 구매를 하고 애매하게 삼 원이 남아버렸습니다. <laughs> 짠! 그리고 이거는 제가 구매한 이지카드인데요. 대만은 교통카드를 이렇게 키링 형태로도 나오는데 기본 카드 형태로 나오는 건 백 원이고 얘는 조금 비쌌습니다. 삼백오십 원. 근데 여기에 하트 모양 키링이 하나 더 있었거든요. 고리 부분이 이렇게 벌어져서 빠진 거예요. 그래서 키링으로 달고 다니지 않고 가방에 넣고 다녔습니다. 너무 속상해. <laughs> 거울의 기능까지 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선 이제 못 쓰니까 그냥 키링으로만 쓰다가 나중에 제가 대만에 가게 되면 이거 다시 충전해서 쓰려고요. 그리고 짠! 산리오 물티슈를 <laughs> 구매했습니다. 저희 편의점 말고 다른 곳에 있는 편의점을 갔는데 요 캐릭터랑 콜라보한 세븐일레븐이었어요. 세븐일레븐도 특색 있는 세븐일레븐들이 있더라고요. 얘네들이랑 산리오 친구들이 그려져 있습니다. 여덟 장씩 총 네 개 들어있는 미니 물티슈인데 이렇게 가방에다 넣고 다니기 좋은 진짜 조그만 사이즈라서 비상용으로 이렇게 하나씩 넣고 다니면 좋을 것 같아서 여러 개 구매를 해왔어요. 아니면은 이거, 이것도 되게 저렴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거 하나에 한 백 엔 정도 했던 건가? 되게 저렴해서 이거는 주변에 선물로 나눠주기에도 조그맣고 좋을 것 같아서 이것도 추천합니다. 그리고 뭔가 키키라라 재질의 이런 장난감인데 세 살 이상 장난감이고요. 폴리포켓 같으면서도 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마차 모양의 장난감이거든요. 근데 뭔가 색감이 키키라라 같아서 아리님이 키키라라 좋아하시잖아요. 그래서 아리님네 아이 선물로 구매를 한 장난감입니다. 뭔지는 저도 모르겠어요. 열어보진 않을게요. 색감이 아리님 집에 들어가 있으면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선물용으로 구매를 했어요.
그리고 제가 캐리어 사진을 올렸더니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해 주셨던 아디다스 헬로키티 운동화 구매를 했습니다. 이게 원래 일본에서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거 말고 온라인에서만 구매가 가능한 아이가 조금 더 이쁘긴 한데 그냥 저는 제 발에 잘 맞는 거 구매하고 싶어서 신어보고 구매할 수 있는 오프라인 제품으로 구매를 했고요. 마침 사이즈가 또 있어서 구매를 할 수 있었습니다. 여기에도 사과랑 아디다스, 아디다스 오리지널 로고가 있고요. 여기에도 아디다스 키티, 여기에도 아디다스 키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아디다스 말고 아디다스 오리지널에서만 판매하는 것 같아요. 저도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렇게 빨간 트레이닝복을 입고 있는 키티고요. 콜라보 옷이랑 슬리퍼도 있었는데 슬리퍼는 제 사이즈가 없었고 옷은 조금 별로 안 이뻐서 <laughs> 운동화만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 유산지도 오십 주년 헬로키티야. 짱 이쁘죠? 사실 이거 박스까지 갖고 오느라 너무너무 힘들었습니다. 짠! 이렇게 앞에 이렇게 리본으로 되게 예쁘게 묶여있는 운동화고요. 키티의 상징인 머리 리본이 이렇게 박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되게 좋아하는 가젤, 이게 신기에도 편하고 코디도 여기저기 하기 좋아서 제가 가젤 신발을 좋아하는데 가젤 제품이고 고무 부분이 회색으로 되어 있어요. 이거 말고 다른 온라인 버전은 핑크색으로 되어 있어서 그게 조금 더 이쁘긴 합니다. 키티가 박혀있고 여기 자수로 리본이 있습니다. 이거 소가죽인가 보다. 여기 가죽이 이렇게 있고, 오, 역시나 발바닥에도 헬로키티라고 적혀 있습니다. 옆면에 산리오 라이센스라고 적혀 있네요. 이렇게 운동화까지. 마지막은 토이쇼에서 구매한 것들과 랜덤 피규어 개봉해볼게요. 첫 번째로 몰티즈. 제가 좋아하는 몰티즈가 대만에 쿠지가 있더라고요. 대만에서 나온 건지 다른 데서 나왔는데 수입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한국에는 없는 이런 귀한 굿즈가 있어서 뽑아왔습니다. 몰티즈랑 리트리버가 굉장히 귀여운 코스튬을 입고 있어서 사실 몇 번 더 해볼 걸 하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laughs> 한국에서도 이런 귀여운 쿠지가 나오면 너무 좋겠는데 대만이나 중국 쪽에서 이 몰티즈가 인기가 진짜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굿즈가 되게 다양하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상위상은 대부분 나가 있는 쿠지판이었는데 그래도 한번 도전해보고 싶어서 삼백팔십 달러 주고 도전했고요. 띠지도 너무 귀엽지 않나요? <laughs> 이렇게 생긴 아크릴 코스터입니다. 너무 귀여워. 좋아하는 한국 캐릭터를 타국에서 만나니까 뭔가 신기하고 더 반가웠습니다. 그래서 한번 도전해봤고 이렇게 뽑았습니다. 다음은 토이쇼에서 구매한 이빨 요정들입니다. 이빨 모양의 피규어고 얘는 젖소 이빨인데 젖소 무늬를 가져서 약간 충치 같기도 하고 얘는 은으로 때운 이빨입니다. <laughs> 너무 웃기지 않아요? 이렇게 두 개랑 너무너무 귀엽게 생긴 충치괴물 뽑았습니다. 이거는 백오십 원짜리고 아까 쟤네는 백 원짜리였는데 조금 더 퀄리티가 좋아진 걸 볼 수 있겠죠? 다음은 그레이프 브레인 랜덤 피규어입니다. 요거는 원래 일본에서 가차로 나왔던 것 같기도 한데 랜덤 피규어로 판매해서 뽑아봤고요. 제가 원했던 두 아이로 나왔습니다. 눈을 이렇게 손으로 가리고 손바닥에 눈이 있는 아이인데 여기 보면은 손이 이렇게 움직여요. 그래서 까꿍 <laughs> 할 수도 있습니다. 색감이 굉장히 예쁜 피규어라 이런 거 혹시 찾고 계셨던 분들 있으면 이런 귀여운 아이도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이 지존 작가님의 랜덤 인형은 몇 달 전에 캐릭터 licensing fair에서 너무너무 갖고 싶었던 인형인데 그 당시에 대만에서 팝업을 하고 계셨는데 그 팝업에서만 판매하는 제품이었거든요. 그래서 못 구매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다행히 구매할 수 있었습니다. 저의 위시는 요 노란색 쥐, 지지였는데요. 숱한 도전 끝에 결국 위시는 뽑아냈습니다. 술 한잔하고 있는 직장인 지지와 이렇게 킹받는 포즈의 식빵새입니다. 너무 귀엽죠? 부어라 마셔라. <laughs> 사실 저는 술을 마시지 않지만 약간 귀여워서 구매를 했고, 피자를 먹고 있는 핑고, 이렇게 머플러도 하고 있고요. 꼬리가 이렇게 밑으로 되어 있어서 자립도 됩니다. 그리고 저의 worst였던 요 요리하는 핑고. 제가 요리를 안 하기 때문에 요리하는 핑고가 가장 worst였는데 요게 두 개나 나왔고요. <laughs> 도너츠를 허리에 두르고 있는 귀여운 핑고까지 뽑았습니다. 그래도 최대한 종류 다양하게 뽑은 것 같아요. 짠! 그리고 제가 공항에서 만난 이토준지 랜덤 피규어인데요. 이거는 무서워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쇼츠로 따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배려심 쩔죠? 그래도 궁금하다는 분들이 꽤 계셔서 보여드리긴 할게요. 마지막으로 엄청나게 큰 가방이 있는데요. 이거는 제가 착용컷으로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사백오십 대만 달러인가? 그 정도라서 이만 원도 안 하는 엄청 저렴한 가격에 구매를 할 수 있었습니다. 공간 구분도 살짝 있고 그래서 굉장히 편하게 들고 다닐 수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대만에서 구매한 것들 하울이었습니다. 오늘 영상도 굉장히 길었을 텐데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가족여행 중간중간 몰래몰래 쇼핑을 했는데도 이렇게 많이 쇼핑을 하다니 대만은 정말 귀여운 나라임이 틀림없습니다. 여행하기에도 되게 안전한 느낌이 들었어서 다음에는 혼자 여행도 가능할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